힘내라 힘! 안녕하세요, 뚜벅이옵니다. 오늘 12월 3, 4, 5 금요일과 주말 이야기입니다. 남쪽에서 북쪽까지, 동쪽은 안 가나요? 네, <laughs> 보시면 아십니다. 예, 제가 저번 주 이제 금토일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컨디션이 안 좋아서 상당히 상황적으로 좀 안 좋은 그런 형태였기 때문에, 그래서 요번 주 금토일은 이제 원수를 갚겠다, 작심을 합니다. 오늘 그래서 이제 그 서현역 쪽에서 그 정자동을 거쳐가지고 서현역을 거쳐서 삼평동으로 들어가는 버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버스를 타고 가던 와중에 이제 첫 콜을 타게 되는데, 지금 뭐 리워드도 뭐 좀 채워야 되고 프리콜과 일반 콜 좀 섞어서 타야 될 상황인 것 같아가지고 좀 프리콜을 유심히 보는데, 도곡동에 올라가는 콜이 서현동 먹자예요. 여기가 어디냐면 효자천 그 아파트 있는 곳, 지금 이제 위치 요쪽 같은 경우도 콜이 일찌감치 많이 울립니다. 외지에서 오신 분들, 낮에 타시는 분들도 요쪽에 가시면 콜이 빨리 울립니다. 예, 그러니까 요쪽에서 좀 대기하시면 괜찮습니다. 그래서 대기 시간이 있어가지고 35,200포인트. 예, 뭐 단가 너무 괜찮았죠. 예, 거짐 이제 44,000원 25분 컷이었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았고, 도착하자마자 일단은 금요일날 같은 경우는 9시 39분이, 9시 19분인데, 콜 착지가 괜찮은 곳이면 일단 시간을 버리지 말고 틈새가 없이 이제 콜을 타주는 게 일단 매출을 올리는 게 좋죠. 그 다음에 늦으면 늦을수록 이제 그 콜포인트에 가시면 콜이 많을 수밖에 없는 금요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송파, 여기 이제 삼전동 있는 쪽이에요. 삼전동, 새내역과 삼전동 그 사이인데 거기를 가게 돼요. 뭐 착지치고는 나쁘진 않습니다. 그런데 제가 송파 같은 경우가 콜 가격이 별로 안 좋고 그래가지고 조금 안 좋아하는 편이에요. 요즘 들어서 문정동이나 이런 데도 콜 가격이 상당히 안 좋더라고요. 근데 이제 요 콜이 올라요. 49,800포인트. 예, 정왕동도 가볼만 하죠. 시간적으로 9시 47분이면 도착하는 시간이 11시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제 콜포인트로 가는 콜을 탈 수 있고, 그게 빨리 돌아가야 돼요, 머리적으로. 그런데 요 콜이 이제 취소를 당하고요. 취소를 당하고 나서 이제 뭐 로지콜도 많이 울리고 그러는데, 뭐 운양동이라든지 뭐 운행 시간이 좀 먼 곳이면서 뭐 단가라도 너무 괜찮으면 타죠. 근데 단가 같은 경우 뭐 운행 시간 한 5, 60분 운행하면서 이제 5만 원짜리 콜 같은 경우는 타나 마나죠. 그런데 이제 요 콜이 올라옵니다.
이 과천에 가는 콜인데 요 콜 같은 경우는 한 20분에서 25분 정도 운행하면 되는 콜이에요. 콜이 많을 때는 가성비 콜을 많이 타는 게 좋죠. 적당한 단가에. 보통 이제 3만 원대 이상이면서 20분, 25분 운행하는 콜은 상당히 매출에 도움이 됩니다. 근데 과천 같은 경우도 별랑동이라든지 여기 과천 청사 있는 곳에서 콜이 깜깜이 콜이 가끔가다 올라와요. 이 시간이면은 콜이 올라와야지 맞는데 들어가 보니까 뭐 콜 자체가 별로 안 좋았습니다. 뭐 고잔동에 가는 콜 25,000포인트 요런 콜 못하죠, 이 시간에. 그런데 두 정류장만 가면 바로 관양동에 갈 수 있어요. 관양동에 갈 수 있고 다른 거 필요 없고 금요일날 같은 경우는 뭐 착지도 좋고 단가도 좋으면 좋겠지만 단가가 좋든지 아니면 또 내가 자신 있는 곳이면 가면 되는 거고요. 아니면은 가성비가 좋으면서 단가가 좋든지 뭐 그런 콜 이외에는 타고 싶은 생각이 없죠. 그런 콜들이 있어야지만이 탈 수 있고, 금토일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좀 비교되는 사항을 좀 볼 수 있습니다. 비교되는 사항, 어떠한 비교가 있는지 보자고요. 그래서 관양동에서 고양시 여기가 어디냐면 마두동에 가는 콜이 46,000포인트 58,000원 돈인가요? 57,000원짜리 콜이 올라와요. 요 콜은 한 50분 정도 운행해야 되는 콜이지만 요 정도면은 이제 움직일 수 있다는 거죠. 57,000원, 58,000원이면. 그리고 이제 생각외로 좀 빨리 갑니다. 한 40분 정도 걸렸고요. 지금 이제 마두역에 도착을 했고, 마두동에 도착을 했고, 옆에 이제 정발산동도 가깝고 위치적으로는 상당히 괜찮은데 11시 20분에 도착을 했는데 콜 상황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았어요. 뭐 응암동에 가는 콜, 뭐 서울로 빠져나가는 콜이라고 해서 12시기 때문에 12시 정각에는 그래도 단가가 괜찮든지 착지가 이제 100% 퍼스트 포인트로 가든지 둘 중에 하나를 만족시켜야 되는데, 뭐 인천 가는 콜, 그 다음에 저쪽 화곡동 가는 콜 요런 거 22,000포인트, 23,000포인트 단가도 뭐 그렇게 좋진 않죠. 물론 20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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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5분 정도 운행하면 되는 콜이지만 화곡동이 이제 땡겼는데 화곡동을 잡았다가 왜 났냐 하면 1.1km를 걸어가려니까 20분 정도 걸어가야 되는 거예요. 나가는 시간하고. 그래서 아예 버스를 탑니다. 제가 좋아하는 그냥 백석역으로 나오게 돼요. 백석역에 나오게 되면 일단 밖으로 빠져나오는 콜은 100% 잡을 수 있다고 저는 이제 확신을 하거든요. 아니면 뭐 단가가 월등하게 괜찮은 콜이면은 뭐 용인이라든지 이쪽 콜도 가끔가다 나오고요. 그래서 이제 버스를 타고 나오는데 마두 쪽에서 이제 요런 콜이 올라와요. 화정동도 사실은 이제 운행 시간은 얼마 안 되고 화정동도 괜찮은 콜 포인트인데 이 콜을 탈까 말까 상당히 생각을 했어요. 그 하계동 같은 경우는 뭐 착지는 별로 안 좋죠, 솔직히. 이 시간에 가게 되면은 이제 그래도 착지가 괜찮은 거. 장안동 같은 경우는 제가 들었다 놔요. 예, 4만 원 정도고, 일단은 착지가 장안동으로만 되는데 장안동도 잘못 들어가면 한참 걸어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이 시간은 가능하면 착지가 완전히 괜찮든지 단가가 월등하든지 해요. 사실은 다른 거 필요 없고.
예, 그나마 요 콜을 잡습니다. 예, 착지가 너무 제가 마음에 들어하는 콜이에요. 3만 원이고 25분 정도 운행하면 되는 콜이기 때문에 요 콜을 잡아요. 뭐 단가적으로는 뭐 그렇게 업단가도 아니고 지금 이제 그 고양시기 때문에 예, 3만 원 정도의 25분 운행에 이제 착지가 괜찮은. 왜 그러면 그만큼 착지가 괜찮은 곳에 가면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 좋은 콜을 잡든지 뭐 단가가 괜찮든지. 그런데 구기동 정말 싫어하는 곳이죠. 이 서울의 오지입니다. 이 49,000 포인트. 요 콜 같은 게 한 6만 원 정도 올라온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근데 1.6km인데 요거 이제 그 따릉이 이용하면은 10분이 아니라 7, 8분, 9분 정도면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객님한테 전화를 드리고 5주가 안 잡혔으면 이렇게 가격을 올리셨겠어요. <laughs> 그래서 요 콜을 타고 구기동에 들어가는데 구기동 들어가서 제가 지도를 찍었어야 되는데 여기 이북 오도민회관 있는 쪽이에요. 거긴데 이제 구기터널이 있고 뒤쪽으로 넘어가면 불광동이라든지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자마자 사실은 평창동에 강남구 선릉역에 가는 콜이 4만 원에 올라와 있는데 요걸 찍고 나서 알아봤어야 했는데 찍기 전에 이제 그 택시가 있나 없나 확인해 보느라고 그래서 요 콜을 놓쳐요. 예, 요 콜은 저의 운명을 오늘 좌우하는 콜이었습니다. 예, 운명을 좌우하는 콜. 그래서 이제 구기동에서는 청상, 이제 평창동이든 어디서 콜이 뜨든 택시를 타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뭐 집으로 가는 콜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지금 시간이 2시기 때문에 단가가 월등한 콜이라든지 요런 콜을 노립니다. 그런 콜을 노리고 그래야지 뭐 택시비도 나오면서 괜찮은 콜을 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2시고 그러기 때문에 뭐 저기 이제 리스트를 곰곰이 보고 있어요. 보고 있던 중에 예, 전라도 완주군 익산이 올라옵니다. 예, 익산이 이게 이제 7km 바뀌었을 거예요. 천연동. 예, 천연동이 어디냐 하면 저쪽 서대문구 천연동이에요, 여러분. 독립문 옆에. 예, 요 콜을 얼떨결에 찍었어요. 예, 이제 예, 콜 가격이 한 16만 원 정도 올라온 콜이고요. 예, 익산에 가는 콜. 뭐 추천가로 올라왔길래 그냥 찍어가지고 요 콜 타고 익산을 갑니다. <laughs> 익산에 도착한 시간은 한 5시 한 40분 정도 됐고요. 천천히 갔습니다. 마지막 콜이니까. 제가 콜을 서울에서 타다가 제일 이상적으로 보는 상황이에요. 솔직히 이제 마지막에 이제 실질적으로 뭐 버스를 타든 첫 차를 타고 올라오더라도 이런 콜을 타고 가서 매출을 이제 막바지에 올리는 거. 그 다음에 익산은 SRT가 있습니다. SRT. 예, 그래서 익산에 갔다가 SRT 타고 동탄역에 내렸다가 동탄역에서 바로 저희 집에 오는 한 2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익산에 갑니다. 첫 번째로 남쪽을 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카카오 7콜, 카카오만 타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매출은 41만 5천 원 정도. 그 다음에 익산에서 올라오는 SRT는 23,000원입니다. 23,000원. 23,000원 정도 들고요. 그래서 뭐 요렇게 타고선 이제 금요일을 마무리합니다. 금요일을 마무리하고 이제 토요일과 주일날 같은 경우 이제 상당히 이제 극과 극이에요. 타는 방법에 대해서 극과 극이라는 말씀이에요. 매출은 거기서 거기였는데 그래서 요콜 타고 집으로 올라왔어요. 예. 그 금요일 날은 남쪽을 갔었습니다. 남쪽. <laughs> 그리고 이제 토요일 날 같은 경우 이제 또 시작을 합니다. 토요일 날 또 시작을 하고요. 시작한 시간은 8시쯤에 시작을 하는데, 토요일 날 같은 경우는 이제 리워드 점수를 채우기 위해서 프리콜 위주로 타겠다고 이제 조금 작심을 해요. 근데 이제 프리콜이 많은 곳은 강남 쪽이 이제 토요일 날 프리콜이 많이 울립니다. 강남이라든지 이태원 쪽이 프리콜이 많이 울리기 때문에 이날 같은 경우는 어차피 토요일 날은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강남 언저리나 서울 언저리에 있으면 콜이 상당히 괜찮은 콜들이 울리고, 첫 콜은 제가 단가가 있는 콜을 좀 잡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대부분. 그래서 이제 북가좌동이 이제 거짐 64,000원 정도죠. 64,000원짜리 콜인데 요 콜 타고 이제 북가좌동으로 첫 콜을 타고 가요. 북가장 같은 경우는, 자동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야당동이 올라오는데, 뭐 지금은 이제 그 늦으면 늦어질수록 주말에는 콜이 많기 때문에 굳이 야당동에 들어가서도 콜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뭐 4만 원짜리지만 굳이 이제 야당동에 들어갈 필요는 없고, 제가 오늘 이제 미션이 이제 리워드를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리워드를 채워서 이제 퍼플을 만드는 거 870점인가 그렇죠. 870점이었고. 그래서 이제 버스를 타고 이제 이 신촌역 쪽으로 나오는데 요 콜이 올라옵니다. 오늘 뭐 프리콜을 타기로 했는데 마침 프리콜이 또 올라와요. 그래서 요 콜이 이제 서초동 가는 콜이고요. 교대 쪽으로 가는 콜이었어요. 교대역 쪽으로 가는 콜이었고, 요 콜 타고 이제 움직여요. 한 17분에서 20분도 채 안 걸렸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가성비 위주로 타면 좋죠. 사실은. 왜 그러면 그 토요일 날은 어딜 가든 강남 언저리든 서울 언저리만 있으면은 콜이 많기 때문에 가성비 위주로. 근데 이제 뭐 서울 언저리더라도 응암동 쪽, 요쪽 한 30분 정도 운행하는데 응암동 가면 또 이동 시간이 많이 걸리죠. 가능하면 이제 퍼스트 포인트 위주로. 근데 이제 콜각은 별로 안 좋았는데 요 콜 자체 이제 프리콜이기 때문에 또 요 콜 탑니다. 예. 18,000포인트인가, 19,000포인트죠. 19,000포인트고 요 콜 타고선 이제 도곡동에 들어가요. 도곡동에 들어가는데 도곡동 중에 그나마 뭐 그 위치상으로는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이제 터널 건너편이고 역삼동 쪽으로 가도 되고 그러는데 귀찮아서 또 버스를 타요. 버스를 타는데 마침 또 이제 우리 친한 동생 기사가 역삼동 쪽에 와서 안산 기사이기 때문에 좀 만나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버스를 또 같이 타고선 여기 이제 신사동, 압구정동 신사동 고개 있는 데 있죠. 거기서 커피를 한 잔 마시고 또 다시 스타트 하려고 세 콜밖에 못 탔어요. 현재 12시까지 이제 세 콜밖에 못 탔습니다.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제 커피 한 잔 마시고 이제 또 스타팅 하는데 콜이 이제 12시부터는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뭐 많아질 수밖에 없어요. 업단가도 뜨고 이제 점점 무르익어 가는데 또 도곡동에 가는 콜이 27,000원에 올라요. 오늘 프리콜 타기로 했으니까 또 프리콜 탑니다. 예. 뭐 점수를 퍼펙트하게 오늘은 주일날 좀 허겁지겁 안 하려고 토요일날 리워드를 100% 작성을 하려고 제가 이제 작심을 했어요. 뭐 이 매출은 둘째 치고요. 매출은 둘째 치고 타다 보면 또 매출도 좋아져요, 여러분. 근데 도곡동에 내렸는데 또 버스 타고요. 천천히 강남역 쪽으로 이제 막버스가 있습니다. 144번. 뭐 의정부 장암동, 예. 콜이 없으면 요런 콜 타요. 타고 갔다가 따다가는 게 낫거든요. 근데 이태원 콜 좋잖아요. 이태원이 콜만으로 올라와요. 버스 타고 가다가 강남역 근처에서. 그래서 내려서 요 콜 타고 이태원에 들어갑니다. 아무리 프리콜을 내지만 부천 춘의동은 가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로는. 콜이 없을 때는 가요. 단가가 좋은 콜들은. 그러니까 토요일하고 주일날을 이렇게 좀 이렇게 비교해서 봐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태원에 또 왜 들어가면 이태원 같은 경우는 강남에 오는 콜 같은 경우도 프리콜로 단가가 괜찮은 콜들이 올라올 때가 있어요. 들어가자마자 착지가 너무 괜찮은 콜들이 <laughs> 많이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안 잡다 보니까 1시간을 보내요. 예, 요건 1.1km 거리가 너무 멀고요. 귀찮은 거죠. 요 영등포 문래동 가는 콜도 단가 너무 괜찮거든요. 그런데 그 한남 오거리 쪽에서 올린 콜이라서. 그리고 내손동 뭐 그다음에 이제 뭐 저희 집 가는 콜도 올라와요. 근데 지금은 집에 갈 때가 아니죠. 2시지만 아직도 콜이 짱짱합니다. 예, 그 이태원이나 청담동은 콜이 짱짱하고요. 단가도 괜찮은 콜들이 많이 올라와요. 그렇지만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늘 리워드를 채우고 내려갈 겁니다. 근데 없는 거예요. 그래서 청담 사거리 쪽에 가는 콜이 올라와요. 이 착지가 너무 괜찮고 요거 한 15분 정도 운행하면 되는 콜인데 콜만으로 25,000원에 잡아요. 2만 포인트죠. 근데 요 고객님께서 이제 신사동 고개쯤에 내려요. 신사동 고개, 아까 프리콜을 잡았던 곳, 신사동 고개 후배를 만났던 곳에 다시 내리게 돼요. 내리자마자 콜들이 이런 콜이 올라와요. 예, 영덕동. 예, 흔들렸습니다, 사실은. 근데 이 시간에 39,000포인트 약이에요. 정말 약이에요. <laughs> 일반 콜로 41,000포인트까지 올라오잖아요. <laughs> 그러나 아직 이제 그 리워드를 작성을 안 했기 때문에 좀 더 버텨요. 시간이 2시 30분임에도 불구하고 네, 콜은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 콜은 이제 제가 잘못 누른 콜이고요. 그 와중에 이제 청담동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요 콜은 취소하고요. 청담동이 17,800포인트. 요거 이제 6분 정도 운행하면 되는 콜이고요. 예.
너무 괜찮죠. 22,000원. 그리고 착지 너무 괜찮고요. 청담동 중에 밑에도 볼 수 있고 압구정 그 학동 사거리, 압구정동 쪽도 볼 수 있고 여기 청담 사거리 쪽도 볼 수 있는 고개 올려가지고 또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좀 대기를 합니다. 오늘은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리워드입니다. <laughs> 프리콜 하나 더 타도 되고요. 일반 콜 3콜 타도 되는데 단가콜이 올라오면 단가콜 타고 한번 이제 떠나려고 이제 예정을 잡고 있었는데 단가콜은 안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동천동 저희 집에 가는 콜인데 이게 거리가 너무 멀었어요. 그래서 요 콜은 타지 않고요. 요 콜 같은 경우는 홍은동. 예, 홍은동 사실은 저희 집하고 빠꾸도잖아요. 요게 이제 4만 포인트까지 되면은 탈라고 예상을 했는데 안 올라와서 용이동이 올라옵니다. 요 콜은 퍼펙트 했는데 요 콜이 이제 말 그대로 들어왔다 빠진 거예요. 59,000 포인트면 프리콜, 프리미엄 작성, 그 리워드도 작성하고 단가도 너무 괜찮고요. 그래서 고콜 타고 내려가려고 그랬는데 고콜은 안 올라오고요. 성수동에 가는 콜이 이제 26,000원에 올라와요. 요게 아마 25,000원이었을 것 같아요. 예, 요 콜 타고 이제 성수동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리워드 목표량은 달성을 했어요. 달성을 했고, 1200점 이상 달성을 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뭐 일반 콜을 타도 단가가 괜찮은 거. 그런데 이제 도화동에 가는 콜이 26,700포인트. 네, 요거 이제 32,000원 정도 됐을 거예요. 요 콜을 타고 도화동을 가는데, 도화동을 왜 가냐면 4시쯤에 버스가 나오면은 이제 사실은 요 콜도 들어와요. 도화동에 들어가자 정왕동에 가는 콜, 요게 이제 55,000원까지 올라오는데 사실 이제 복귀콜 잡으려고 노력을 해요. 복귀콜 잡으려면 이제 이 시간에는 이태원에 가면 복귀콜이 100% 들어오거든요. 사실은 그 청담동이나 신사동보다 이태원이 훨씬 좋아요. 그런데 버스 하나 타면 돼요. 버스. 110B나 그 다음에 740을 타면 녹사평역하고 이태원까지 바로 다이렉트로 들어가고, 버스가 다니는 시간이기 때문에 들어가자마자 뭐 로지콜이라는 요런 게 올라와요. 저는 뭐 이제 정말로 복귀콜을 잡으러 들어갔어요. 정말로 복귀콜 잡고 이제 집으로 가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오늘 목표량을 달성을 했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이제 또 빠꾸도를 쳐요. 예, 미친 거죠. 예, 기운은 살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제 주일 예배를 현장 예배를 이제 안 가고 온라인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제가 오늘 좀 늦게까지 또 일을 했습니다. 사실은 이 늦게까지 일을 했고, 집에 가는 콜을 잡고자 해서 뭐 단가가 일단은 뭐 송파에 가는 콜도 올리고 다 올리는데 이 콜은 거부할 수가 또 없었어요. 64,000 포인트. 여기 이제 8만 원짜리 콜인데 미친 거죠. 예. 적성에 가는 콜을 잡습니다. 적성. 요 콜은 아마도 이제 고양시에 사시는 고객 우리 기사님이 잡으셨어야 되는데 제가 잡았습니다. 정말 죄송하고요. 갔다가 집에 오는데 뺑이 쳤습니다. 2시간 반 걸렸습니다.
<laughs> 절대 가면 안 되는데, 36만 2천 원 정도 했고, 문산역까지 이제 45분이나 걸려요. 버스는 그 대신 4시 45분에 나옵니다. 예, 92번인가 4시 40, 그 시간에 나오기 때문에 이제 제가 갔던 거고, 좌우지간 뺑이 쳐가지고 뭐 집에 오는 시간이 꽤 많이 걸렸습니다. 예. 뭐 그 대신 뭐 차에서 자면서, 그 대신 주일날 같은 경우는 상당히 늦게 일어났어요. 9시에 일어나고, 9시에 출근을 해요. 9시에 쯤에 일어나서 출근하는 시간이 9시 35분에 마침 버스 타고 가다가 정자동 나가다가 요 콜을 잡게 돼요. 성수동 가는 콜을 잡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 일요일날 같은 경우는 콜이 많지 않아요. 예. 물론 이제 청담동이나 이런 데 그 한두 시까지는 또 콜이 계속 나오고 밤새 나오긴 나오는데 콜 가격이 그렇게 좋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주일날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콜 가격이 괜찮은 콜을 잡아야 돼요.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까 제가 어저께 토요일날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콜이 많기 때문에 가성비 콜이나 콜 가격이 좋은 게 옆에다 떠도 이제 안 탔어요, 여러분. 근데 예, 물론 이제 평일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4단계 때 콜이 별로 없을 때 이런 식으로 탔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 매출을 채울 수 있었고요. 건대역 쪽을 갔는데 성수동에 콜이 별로 없었고 건대역 쪽을 갔는데 고매동에 가는 콜이 45,000포인트. 예, 요게 이제 아마도 55,000원이었을 거예요. 예, 요즘 이제 그 카카오가 계속 수수료 가변제를 합니다. 그래서 요 콜을 타고 고매동에 내려가는데 고매동 중에 상당히 안 좋은 지역이에요. 예, 기흥 IC에서도 좀 위에 올라가는 지역이었고, 고매동 같은 경우 평일날 가면은 여기 골프 손님들이 많기 때문에 뭐 콜이 괜찮았고, 뭐 평일날 가면 콜이 울릴 때가 깜깜이 콜들이 많이 울리기 때문에 그걸 내심 바라고 내려갔는데 콜이 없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기흥 IC에서 막차가 이제 그 강남으로 올라가는 버스가 있거든요. 근데 그 버스를 탈까 말까도 안 타요. 눈에서 보였지만 안 타고, 일단은 저는 여기서 이제 그 보라동이나 그 정자동에 올라갈 수 있는 버스도 있고요. 116-1번. 그런데 영통이 가장 가까운 곳이에요. 한 요 버스를 타면, 광역버스를 타면 10분이면 10분도 안 걸리거든요. 경희대 앞에서 내려서 딱 들어가는데 요 콜이 올라옵니다. 예, 연수구 선학동에 가는 콜이에요. 요게 55,000원짜리죠. 예, 요런 날은 이렇게 타요. 근데 요 분이 이제 농소동 들렸다가 가는 바람에 요게 65,000원짜리. 제가 요렇게 쳐서 고객님한테 보여드립니다. 65,000원짜리 콜이 돼요. 그래서 요 콜은 65,000원짜리. 고객님들한테 요렇게 쳐서 보여드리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 챗봇으로 제가 금액을 바꿨고요.
선학동, 예, 여기가 인천시청 맞을 거예요. 있는 곳이고 멱자가 있는 곳인데 선학동이라는 선학역에 착지는 상당히 괜찮았어요. 이제 들어가자마자 뭐 시흥 군자동이라든지 안산에 가는 콜이 울리지만, 예, 지금 시간이 거짐 이제 2시가 안 됐죠. 2시는 안 됐고 1시 14분 정도 됐을 거예요. 근데 이제 인천에 가면 이렇게 리스트에 콜들이 많이 떠 있어요. 그런데 6, 7km 정도 들어도 여러분 이제 7,000원 정도 택시비 드리면, 한 5km 정도 택시비 드리면 빠져나갈 수 있는 콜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 콜을 잡을까 저 콜을 잡을까 많이 고심을 해요. 그런데 이제 이 인천 기사님들이 이제 정자동이라든지 이런 데 안 나가시더라고요. 주일날이라서 그렇겠죠. 그런데 이제 왕십리가 올라와요. 요 콜. 예. 송도 유원지 쪽에서 올라온 거고요. 요 콜 한 49,000원에서 48,000원 정도 올라왔던 것 같아요. 거짐 제 입장에서 5만원짜리죠. 그래서 요 콜을 타고 왕십리 쪽으로 나갑니다. 왕십리. 서울에 가면은 일단 복귀할 수 있는 콜을 잡기도 편하고, 이게 이제 상왕십리역에 있는 곳이고, 저쪽 신당동이라든지 뭐 동대문 역사라든지 요쪽에 가면 또 이제 괜찮은 콜들이 올라오기 때문에, 예, 그런데 이제 뭐 잠을 늦게까지 자고 나와서 그런지 참 기운이 좀 살아 있었어요. 살아 있었고 복귀콜을 잡아야 되겠다. 이왕이면 복귀콜 잡고 집에 가는 게 좋죠. 좋고 주일날 같으면 콜이 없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제 단가콜 위주로. 지금까지 4콜밖에 못 탔어요. 4콜 탔는데 다 단가가 5만원대, 55,000원대 이상이었기 때문에 기본적인 매출은 올렸죠. 아마도 올렸죠. 그런데 요 콜이 또 올라와요. 그리고 야당동. 이 시간에 웬 야당동이냐고요? 예, 뭐 기운이 사니까 가야죠. 오늘 완전히 숙면했잖아요. 그래서 요 콜 타고 야당동에 가는데, 요 콜 이제 팁까지 포함해가지고 팁을 또 주시더라고요. 한 49,000원짜리였는데 10,000원 정도 주셔가지고 59,000원짜리 콜이 된 거죠. 뭐 야당역에 들어가니까 뭐 동네 빙바리 콜들이 올라오긴 올라오더라고요. 차비라도 벌어볼까 했는데 뒤쪽으로 빠꾸도 하는 콜이라서 요 콜은 이제 금천에 가는 콜이고 그래서 타지 않습니다. 근데 로지콜로 어디가 올라오냐면 일산에 나가는 콜이 올라와요. 일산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집으로 복귀하려면 바로 이제 다이렉트로 그 저쪽 오리역 쪽에 가는 8109 광역버스가 있기 때문에 일산에 나가는 게 일단 좋거든요. 그래서 요게 이제 그 한 900m, 800m면 로지로는 한 1km 정도 걸어가야 되는데 뭐 그래도 기운이 살아 있어서 일산 증산동, 일산역 쪽에 나오는 콜이에요. 6콜째. 요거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운행하면 되는 콜이기 때문에 요 콜 타고 나와서 집으로 복귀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카카오 5콜, 로지 한 콜에서 28만 8천원 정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집에 오는 시간은 되려 이제 일산 같은 경우에서는 되게 가까워요. 그런데 버스를 타려고 봤더니 1시간 넘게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강남역으로 나오는 콜 버스 타고 강남역에서 신분당선 타고 나와요. 그리고 이제 날씨가 춥다 보니까 잠을 좀 숙면을 하더라도 좀 이제 새벽이 된다 운전할 때 졸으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졸음껌 꼭 가지고 다니시면 괜찮습니다. 아무리 숙면을 했더라도 날씨가 추운 데서 밖에서 대기하다가 따뜻한 곳에 들어가다 보니까. 그래서 정말 오늘 제목을 어떻게 서쪽을 좀 동쪽을 한번 가고 싶었는데 동쪽 콜이 좀 안 뜨더라고요. 말 그대로 이제 금요일 날은 남쪽에 갔다가 토요일 날은 <laughs> 북쪽, 저쪽 임진각 밑에 휴전선 밑에까지 올라갔습니다. 북쪽까지 갔다가 주일날은 제가 이제 동쪽이 뜨면 저쪽 그 최소 이제 원주 쪽을 한번 가려고 그랬는데 원주 콜이 안 뜨더라고요. 그래서 요번 주말은 어찌됐든 간에 뭐 힘있게 갔습니다. 힘있게 갔고 저번 주말에는 제가 좀 컨디션이 안 좋아서 좀 절었기 때문에 요번 주말은 좀 빡세게 뛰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했고요. 오늘 월요일입니다. 월요일부터 또 활기차게 가려면 제가 한숨 자고 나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녹음을 하느라고 좀 늦게 올립니다. <laughs> 그래서 어떤 분이 여쭤봤어요. 건강 비결이 뭐냐. 잠 잘 자고 잘 먹으면 돼요. 근데 이제 잠을 잘 자면은 저는 아주 100% 아주 활동력이 좋아집니다. 초이스 폭도 좋아지고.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패턴입니다. 패턴대로 타게 되면 컨디션이 안 좋더라도 기본 매출을 올릴 수 있습니다. 어떤 시간적인 대비 극대화를 노릴 수 있는 그런 효율성 있는 매출 방법. 저는 그걸 추구합니다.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힘내라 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되려가 난 신다 인정하게 만들기로 맘을 먹어 나는 follow life. 하나 살기 싫어 city 위로 돌아 Larry Money Valentino 그걸 바라지 않아 mirror 안에 비친 나의 목을 졸라 내 인정을 원해 해내기를 기도 내 길을 걸어봤어 넌 아니 내 인연이 그 표정은 뭐니 내가 재벌이 되지 니가 아니 나를 봐 추월해가지 날 바라봐 say yeah. 노른자 위로 가 마치 calling 난 바래 the balling life I wanna roll it ay. A lot of money 명예를 벌어 스텝 미치도록 느끼고 싶어 네 시선 yeah. 서울시티 달을 위를 보네. 어디를 봐도 아름다운 밤이네. 같은 날인데 다른 달을 보네. 오늘의 달은 아직 가난 위 있어. Love, fuck 난 안 필요해 큰돈 다 벌고서 멀리 떠날래. 난 달려버려 한강으로 swerve. Yeah 나를 버리고 난 한강으로 swerve. One 다 벌어버려 lot of money 비싼 네 시간을 넣어서 담아 내게 싹 다 박아버려. Two 지켜봐 CQ 이제는 못해봐 불만 있음 깔아봐 그래 three 난 미쳐버려 four I care with Diana.